지금 새벽 다섯 시 오십이 분이고요. 오늘 하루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오전 하체 운동이랑 유산소 한 시간까지 이렇게 운동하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아침 첫 끼 먹을 거고, 첫 끼는 이제 닭가슴살 이백 그램, 그 다음에 현미밥 백오십 그램, 그 다음에 오이 하나, 그 다음에 핑크솔트 염분 먹고 있어가지고 염분은 그람수는 안 재고 이렇게 그냥 쳐서 먹고 있습니다. 얼굴이 말이 아니죠. 이제 이제 한 사십 일 정도 남았고요. 한 달 조금 남았는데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밥 생각만 나요. 지금 뭘 먹어도 맛있어서 지금 얼른 아껴서 먹겠습니다. 천천히 씹으면서. 일단 밥이랑 이런 거 먼저 다 먹어버리면 배고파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야채를 먼저 조금 야채를 좀 먹어서 포만감을 주고, 그 다음에 밥이랑 닭가슴살을 좀 아껴서 먹는 편이에요. 소금 찍어가지고 소금 찍어서 음 너무 맛있어요. 이제 버킷리스트로 첫 대회 나가보고 있는데 한번 결과 최선을 다해서, 뭐 결과가 좋으면 좋지만 그래도 지금 제가 이거 하고 있는 이런 과정, 도전하고 있는 과정이 너무 행복하니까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면서 감사하게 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제가 운동도 하고 제가 하고 싶은 것도 도전하고 이런 것도 먹는 것 자체도 누군가한테는 큰 도전일 수도 있거든요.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저희가 진짜 감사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삶의 감사함을 느끼면서 같이 살아보자고요.
음, 너무 맛있어요. 운동 끝나고는 웬만하면 현미밥이나 이렇게 밥 위주로 먹어주려고 하고, 나머지 두 끼에서 세 끼는 지금 다 감자, 고구마, 단호박 이런 식으로 구황작물로 좀 먹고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제 일들 좀 하고 저녁에 어깨 운동 하고 공복 유산소까지 이렇게 두 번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화이팅! 고구마 씻어가지고 반절로 잘라서 오븐 한 백팔십 도에 삼십 분 정도 하면 구워져서 나오거든요. 이거를 이제 소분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때그때 먹고 있습니다. 삼백 그램 정도 맞춰주고, 오케이. 조금 약간 퍽퍽한 걸 좋아해서 너무 호박보다는 약간 베니하루카라고 호박이랑 밤이랑 섞인 중간 정도 되는 맛입니다. 이제 자몽, 자몽 사분의 일씩 먹을 거여가지고 이제 뭐 지방분해도 되고 비타민 있다고 해서 이렇게 먹을 거고요. 그다음에 오이랑 방울토마토는 이제 배고플 때마다 칼로리가 적어가지고 허기질 때마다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친구랑 같이 심야영화 보러 왔습니다. 열한 시 삼십 분 거 오펜하이머 보러 왔고요. 식단도 안 해가지고 마지막 식단은 싸들고 왔습니다. 저는 이제 팝콘이나 이런 거 못 먹으니까. 쟤도 영화 좋아하는 편이라 둘이 영화 심야영화 많이 보는 편입니다. 사람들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근데 저희 옛날부터 어렸을 때부터 영화 둘이 많이 봐가지고 저희는 아무렇지도 않게 보고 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팝콘. 팝콘. 어.
진짜 안 먹을 거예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냄새. 아. 먹어봐. <laughs> 맛있겠다. 어때 맛이? 짭조름해?
맛있네.
콜라, 콜라 한번 먹어줘, 콜라. 콜라. 아. 저는 싸운 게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식사 안 해가지고 싸웠고요. 이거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울토마토, 오이 이렇게 갖고 왔고요. 닭가슴살이랑 단호박 찐 거 이렇게 삼백 그램 이렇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는 팝콘 먹고 콜라, 저는 커피에 단호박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영화관에서 사람들을 이상하게 쳐다봐요. 혼자 이거 먹고 있으니까 이상하게 쳐다보고 눈치 보여가지고 조용히 빨리 먹겠습니다. 단호박에 소금 뿌려왔고요. 친구는 팝콘 먹고. 너무 맛있어요.
썸네일 좀 찍어야지. 주 씨지브이 아이맥스관이고요. 여기서 오펜하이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맥스.
충전 중. 어, 빨리 오셨네요. 찾아가지 않아도 생활 뒤바꾼 세상.
아이맥스. 와, 이렇게 꺾여 있습니다.
보냄본 프레스티지 스테이크. 아홉 달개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오겠습니다.
Sexy name.